안녕하십니까. 이 시간은 받으면 많이 많이 버는 방현철 박사의 머니머니입니다. 조선일보가 선정한 베스트 애널리스트부터 이들을 키워낸 증권사의 센터장들, 그리고 증권가의 고수들까지 한국 금융계의 어벤져스들을 모셔 개미들은 알 수 없던 진짜 고급 정보를 뿌려드리니 여러분들은 많이 많이 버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방현철 박사의 머니머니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그로쓰힐 자산운용의 김태홍 대표님을 모시고 어, 향후 시장 전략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네, 워낙 또 여의도에서는 유명하신 분이라서 별 어, 다시 소개할 필요가 없을 것도 같은데 제가 그래도 한번 소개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예, 일단 김태홍 대표는 스타 펀드 매니저 출신으로 현재 이제 자산운용사를 운용하고 계십니다. 천구백구십오 년 증권에 입문해서 대우증권 등에서 애널리스트를 하다가 어, 미래에셋 자산운용을 옮겨가지고 주석, 주식운용 본부장을 에, 지냈죠. 그러니까 어, 애널리스트 하다가 또 주식운용한 것도 사실 좀 특이한 경력인데 또 그런 경력도 있, 있고요.
네.
그 이후에 이제 프랭클린 템플턴, 브레인 이런 데를 지-, 어, 거쳐, 거치셔가지고 이천십이 년에 그로쓰힐 투자자문을 창업하셨고 이천십오 년에 그로쓰힐 자산운용으로 이제 이름을 바꾸셨습니다. 예. 현재 한 운용자산이 어, 어느 정도 됩니까?
예, 지금은 육천억 초반 정도 되고 있습니다.
예, 예.
예.
상당히 꽤 많이 운용을 하시는 편이네요. 그러니까. 예.
예, 딱 적당한 수준이라고 <laughs> 생각합니다.
예, 예.
네.
자, 그래서 오늘은, 어, 이제 향후, 어, 시장 상황하고 그에 따른 전략을 어떻게 짤 것인가, 뭐 이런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는데요. 아, 먼저 이제 하반기 지수 전망부터 좀 간단하게 하고 넘어가죠. 예. 예.
네네, 좋습니다. 예, 하반기 지수는 저희가 이제 목표 지수를 정확하게 말씀드리진 않아요. 그런데 이제 우상향은 계속 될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네. 음, 음.
지금 삼 분기가 약간 주춤할 요지들은 좀 있습니다.
네.
그래서 뒤에 이제 쭉 근거들을 설명을 드릴 건데, 그래도 지금 장세는 빠질 때마다 사야 되는 장세이고요.
음. 아, 저가 매수라고 그러죠?
네, 혹시라도 빠지면, 빠지면 사야 되는 장세고, 그 다음에 종목 장세가 좀 펼쳐질 것 같습니다.
예, 예. 음. 음. 예.
그래서 주식하시기에는 그렇게 나쁘지 않은, 또는 이제 실적 좋아지는 거 발굴만 잘한다 그러면은 높은 수익도 노려볼 수 있는 그런 장세라고 생각합니다.
음. 네. 예.
네.
처음 주식하시는 분들 좀 어렵겠어요. 근데 종목이라는 거는 사실 좀 고르는 게 쉽진 않잖아요. 예.
네, 마-, 머니머니를 많이 보시면은 이제 종목, 좋은 종목을 좀 발굴하는 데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laughs> 예. 예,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예. 네.
예. 그럼 일단 하반기에 이 상승 요인하고 리스크 요인을 한번 음, 보도록 하죠. 먼저 기업 실적부터 좀 볼까요? 기업 실적은 어떻게 좀 보고 계시나요?
네, 기업 실적은 이제 한국 기업도 봐야 되지만은, 어, 이제 제일 큰 미국 시장부터 좀 보는 게 중요합니다.
네. 예.
왜냐하면은 미국의 에스앤피가 어떻게 움직이냐에 따라서 성-, 상대적으로 한국에도 영향을 많이 주기 때문에 그렇고요.
음. 음. 예.
그래서 미국 먼저 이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러죠, 뭐.
예, 요게 이제 저번 주까지 해서 업데이트한 겁니다.
예, 예. 음.
그래서 전체적으로 보면은 지금 순익 이 분기 순익 전체의 전망치가 있었는데 애널리스트들의 그 전망치 대비 이십 퍼센트가 더 나왔습니다.
음. 네.
지금.
음.
예, 이십.
소위 그 어닝 서프라이즈라고 그러죠. 그러니까 그, 예, 전망보다 실적이 많이 나오는 거.
네, 그렇습니다.
예.
네, 예. 그리고 어닝이 지금 잘 나오는 것도 중요한데 기업들의 개수도 되게 중요하거든요.
음.
그래서 지금 팔십육 퍼센트 정도가 실적을 발표를 했는데 그 중에서 거의 팔십팔 퍼센트, 그러니까 뭐 거의 구십 퍼센트에 육박하는 기업들이 이익이 예상치보다 잘 나왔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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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것도 오 퍼센트 이상. 예, 이렇게 해서 이제 잘 나온 기업들이 그렇게 많았다.
음. 음.
이렇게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네.
그렇다고 뭐 미국의 애널리스트 분들이 일을 못하는 거냐 뭐 이런 건 아니거든요.
음. 음.
그냥 기업 활동이 생각보다 훨씬 좋다라는 걸 나타내는 거고요.
네. 음. 음.
그리고 이제 그러다 보니까 삼 분기와 사 분기도 이익 추정치를 조금씩 상향 조정을 하고 있습니다.
음.
그래서 삼 분기는 그 한 이 퍼센트대, 그다음에 사 분기는 한 일 점 육 퍼센트 정도 이렇게 기업 이익치를 계속 올리고 있는 이런 상황이라서 기업 이익은 상당히 양호하다 이렇게 결론을 내릴 수는 있는데, 예.
음. 예. 예. 앞으로 이제 기업 이익은 괜찮을 거다.
네.
근데 조금씩 방금 말씀하신 것도 숫자는 조금씩 줄어드는 것 같아요.
아, 예, 예.
좋긴 좋은데 줄어드는 폭이, 그러니까 좋아지는 폭이 줄어드는 그런 모습인 것 같은데요. 예.
네, 좋은 지적이신데 저도 그 말씀을 드리려고 그랬던 게 투자자들은 사실 상당히 빠릅니다.
예.
그래서 지나간 과거보다는 항상 앞을 보고 앞에 조금이라도 둔화되는 것들이 있으면 걱정을 하고 이런 편이거든요.
음. 네. 네.
근데 이게 이제 기업 실적이 나빠지는 것보다는 예상치를 크게 상회하는 폭이 좀 줄어드는 겁니다.
음. 음.
그래서 어, 조금 둔화되는 건 맞아요. 그런 측면에서.
음.
예, 그래서 그거를 어느 정도 선반영하고 있는지는 좀 보셔야 될 것 같은데 에스앤피 오백이 사실은 요 실적들 발표하기 전에 크게 많이 올랐어요.
음. 네.
나스닥도 그렇고.
음.
예, 이런 것들이 결국은 이 분기 실적이 좋을 거라고 미리 생각했던 것들인 거죠.
네.
네, 예.
음. 일단 기업 실적은 좋은 상태가 계속 이어질 거다라는 걸 바탕으로 깔고 이제 보자 이런 얘기죠. 예.
예, 그리고 뭐 좀 말씀 나온 김에 한 번 더 얘기하면은 밑에 있는 차트를 보시면은 삼 분기에는 좀 둔화가 됐다가 이익이 그다음에 사 분기에는 다시, 다시 올라오는 걸 보실 수 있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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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최근에 또 이제 델타 변이 뭐 이런 게 확산되면서 경기 둔화 우려가 좀 있잖아요. 예.
예.
요거는 앞으로 좀 어떻게 될 것 같습니까? 예.
어, 경기 둔화는 사실 이제 미국은 델타 변이가 좀 늦게 들어갔어요.
네.
예, 그래서 이제 영국은 확 올라갔다가 요새 좀 줄어들고 있는 추이인데 미국은 이제 최근까지 계속 고공행진을 하고 있거든요.
음. 네.
그래서 지금 위에 거는 미국을 나타낸 거고요.
네.
예, 아래 거는 영국을 나타낸 겁니다.
음.
그런데 지금 요, 요게 구글에서 검색을 하는 구글 트렌드라는 게 있어요.
네.
그래서 얼마만큼 많은 사람들이 이 델타 변이에 대해서 걱정을 하고 검색을 하는지를 나타내는 거거든요.
음. 음. 네.
그래서 현재 그 약간 공포심을 이제 미국이 더 심하게 나타내고 있는 거죠.
네. 음. 음.
영국에 비해서.
음.
예, 그런데 중요한 거는 이, 이 부분들이 주가에 영향을 주는 게 사실은 좀 빨리 줍니다.
음.
무슨 얘기냐면은 장, 저번에 그 미국에서도 코로나가 최고를 치고 내려오기 두 달 전부터 미국 주식시장은 올라가기 시작을 했어요.
네. 네. 음.
예.
네.
그러니까 사실 이 델타 변이가 있는 것도 지금 피크가 언제인지는 몰라요.
음.
모르지만은 그, 그보다 한두 달 전부터 미리 주식은 반영을 해버리기 때문에 예, 조금 그렇게 크게 걱정할 건 아닌 것 같고요.
음. 네. 음.
오히려 이 부분이 뭐 죄송스러운 말씀일 수도 있는데 미국의 정책 당국자 입장에서는 금리 인하 또는 어 그러니까 이제 요새는 이제 테이퍼링이죠.
음. 네.
테이퍼링이나 또는 긴축에 대한 스탠스를 좀 땡길 수도 있는데 아, 이것 때문에 좀 더 지켜보자.
음. 음. 음.
요러, 이렇게 작용할 수도 있습니다. 예, 예.
네. 방금 뭐, 뭐 테이퍼링 얘기도 하셨지만 이 그렇다면 이제 유동성 측면에서 이제 증시를 본다면 이제 유동성이라면 돈 풀리는 거잖아요.
예.
돈 풀리는 거 측면에서 증시를 본다면 좀 앞으로 전망은 어떻겠습니까?
유동성은 지금 상당히 뭐 양호한 수준인데요.
음.
어, 유동성을 크게 보려면은 두 가지 정도를 저희는 보고 있는데 첫 번째는 그 돈이 다른 데로 갈, 그러니까 주식을 저희가 얘기하는 거니까 주식에서 뭐 채권이나 부동산이나 이쪽으로 확 쏠려갈 수 있느냐라는 부분을 봤을 때는 어, 지금은 그렇게 다른 대체 자산이 별로 없다 이렇게 보고 있는데요.
예. 네. 예. 음. 음. 음.
그 이유가 이제 여러분 보실 때 이제 그 명목 금리를 보시고 예, 보통은 이제 미국 국채 십 년물 금리를 제일 많이 보시잖아요.
네. 음. 예.
그런데 이제 한 일 점 삼 퍼센트 정도 이 정도 있는 상황이고 그 다음에 물가를 보고 그리고 시, 그걸 빼면은 실질 금리가 나오잖아요.
네. 음.
근데 실질 금리가 사실 제일 중요해요. 왜냐하면은 실질적으로 어, 경기가 성장하고 있는지 돈에 대한 수요가 있는지를 나타내는 거는 결국은 실질 금리거든요.
네. 예예예. 예. 예.
근데 실질 금리가 네.
그러니까 명목금리에서 물가 상승률 뺀 실질금리, 예, 요걸 음, 봐야 된다.
그렇죠. 예, 예.
예.
예. 근데 지금 금리가 마이너스 일 퍼센트 정도 됩니다.
네. 예.
예.
실질금리는 마이너스다 현재. 예.
예, 마이너스다. 이게 무슨 얘기냐면은 여러분이 만약에 어, 국채 십 년물을 국채를 사가지고 가만히 계시면은 매년 일 퍼센트씩 손해가 난다는 얘기죠.
예. 음. 음. 음.
예, 예. 그리고 아, 그냥 현금을 들고 계시면은 그 물가 상승률인 이 점 오 퍼센트 정도 손해를 보고 계시는 거죠.
네.
그렇기 때문에 그 마이너스 일 퍼센트대에서는 안, 뭐 다른 대체 자산이 별로 없습니다.
음.
결국은 이제 실물 자산들이고 그게 부동산이 될 수도 있고 아니면 주식이 될 수도 있는데 주식에서 그런 이유로 해서 돈이 나가도 갈 데가 없다라는 거죠.
네. 네. 음.
예. 그리고 채권은 지금 안 좋은 상황이고요.
그러니까 예.
예, 예.
유동성 측면에서 본다면 주식시장은 앞으로도 좀 괜찮은 음, 걸로 보인다. 예.
예.
이런 예.
그리고 하나 저 이제 한국도 좀 보셔야 되니까 저희가 그 펀드 플로우를 한번 오 년치를 갖고 와봤습니다.
네. 음.
그래서 보면은 제이피모건 자료인데요.
예.
어, 지금 점점으로 돼 있는 구십일 점 삼을 나타내고 있는 게 구십일 점 삼조 원 정도로 보시면 돼요.
예예.
환율을 천으로 계산했을 때.
예.
예. 그리고 이제 나머지는 다른 해에 얼만큼 돈이 들어와 있냐라는 건데 지금이 오 년 평균 중에서 제일 높게 돈이 지금 들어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예. 예.
그래서 어, 전체적으로 이티에프도 그렇고 펀드도 그렇고 지금 유동성이 이머징 마켓에는 그래도 풍부하게 남아있다 이렇게 해석하실 수 있습니다.
음. 음.
예.
예. 우리 이제 세 가지 이제를 살펴봤는데 기업 실적은 좀 조금 뭐 증가 폭이 둔화되긴 하겠지만 좋은 상태를 유지할 것이다.
네.
이렇게 보는 거고, 경기 둔화 우려는 델타 변이가 확산되고 있지만 크게 우려할 만한 건 아니다.
네.
아, 이렇게 보고, 유동성 측면에서 본다면 어, 지난 몇 년간 보지 못했던 많은 유동성이 현재 시장에 있다. 아, 뭐 이렇게 좀 보면 되겠네요. 그러니까 좀 정리를 하면.
그렇죠.
예.
네네.
근데 이제 어, 뭐 지금 또 이슈가 이제 미국 연준이 테이퍼링을 이제 할 것이다. 이거 누구나 다 아는 거잖아요. 근데 언제 할 것이냐, 뭐 이런 게 이제 이슈가 아, 되는 건데, 어, 테이퍼링을 하면 아무래도 이제 그 자산 매입을 축소하니까 그 시장에 들어가는 돈이 줄어들 거 아닙니까? 아, 그, 그렇다면 이제 테이퍼링은 좀 언제쯤 할 것 같다.
그렇죠. 네.
연준의 속내는 도대체 뭔, 뭔가, 뭐 이건 어떻게 생각하세요?
네. 음, 테이퍼링은 이제 많이 논의가 됐기 때문에 저는 그 확정 짓는 게 중요하지 그 이제 큰 악재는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그런데 지금 테이퍼링이 악재가 될 수 있다고 하면은 지금 시장에서 생각하는 테이퍼링의 시점은 내년 초예요.
네, 예. 음. 음.
네, 내년 초인데 그게 당겨진다 이러면 악재로 이제 여겨지는 거고요.
네. 음. 네.
지금 그냥 시장에서 생각하는 대로만 가면은 어, 그냥 원래 알고 있던 거기 때문에 큰 악재는 아니다 이렇게 판단하면 되는데 당겨질 가능성이 이제 있고 안 당겨질 가능성도 하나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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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 둘 중에 뭐가 <laughs> 결론은 저는 그냥 그대로 갈 것 같은데, 예, 왜 당겨질 가능성이 있다 보면은 어, 이제 고용 지표가 금요일 날 나왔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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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대로 갈 거다. 근데 그, 예. 예. 예, 예.
예, 근데 이제 예, 근데 고용 지표가 상당히 잘 나왔어요.
최근에 나온 고용지표. 예, 예.
구십사만 명이 어, 저번 달에 신규 고용으로 들어왔습니다. 예.
예, 칠월 고용이 상당히 잘 나와서 뭐 일자리 서프라이즈 뭐 이렇게도 얘기했죠.
예, 서프라이즈. 서프라이즈 났고, 예, 실업률도 큰 폭으로 떨어졌죠.
예.
오 점 구에서 오 점 사로 떨어졌고, 그러니까 이제 Fed가 볼 때 제일 중요하게 보는 게 물가와 그다음에 고용이거든요.
네. 음. 음. 네.
예, 근데 그 중에 한 축인 고용에서 어, 생각보다 굉장히 좋은 거예요.
음.
이러다 보니까 어, 그러면은 이게 경기가 생각보다 빨리 좋아지니까 그러면은 테이퍼링도 빨리 하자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어요.
음. 네.
예, 그렇지만은, 어, 저는 이제 거기서 크게 변하지는 않을 것 같은 이유는 지금 이제 좋아진 부분들이 이제 서비스 레저 이쪽에서 많이 좋아졌어요.
음.
그러니까 레저 업종이라든지 음식료, 그러니까 식당이나 이런 쪽에서 고용이 확 늘어난 거거든요.
네. 네, 예.
그리고 이런 부분들은 어떻게 보면은 좀 당연했던 게 구월 달부터는 실업 수당, 어, 수-, 실업수당을 주는 것들을 없앴어요.
네.
예, 그러니까 이제 구월 달까지는 어, 차차, 어, 업무에 복귀해야지, 예, 그냥 그대로 받던 실업수당 같은 것들이 없어지는 거거든요.
음, 음. 예, 예. 예, 예.
그래서 어, 그래야 이제 가기 때문에 조금 당연한 결과이기도 하고요.
네.
그리고 또 하나는 경기를 고용만 보는 건 아니잖아요.
음.
그래서 이제 경기 지표랑 그 다음에 어 이제 아까 테이프 그 저 그 코로나 변이 이런 부분들은 이제 저희가 예측하기가 좀 어려운 부분들이기 때문에 이런 두 가지를 함께 봤을 때 경기 지표는 사실 약간 둔화되고 있는 게 이제 아이에스엠, 피엠아이 같은 그 구매자 지수를 보면은, 예, 그런, 그런 걸 보면은 조금 둔화되고 있고, 그 다음에 또 코로나 변이도 어디까지 갈지는 아직은 잘 모르는 상황이거든요.
네. 음, 음. 네. 구매관리자 지수요. 예. 음. 음.
그러니까 양쪽이 충돌하고 있죠. 예, 예.
음.
그런 상황에서 뭐 연준이 뭐 우리는 뭐 식견이 있으니까 확 땡기겠다 이렇게 할 수는 없는 것 같습니다.
음. 음. 음.
예.
당장 뭐 눈에 보이 언제다 뭐 이렇게 얘기하기 좀 힘든 시기이긴 하군요.
예.
그러니까. 예.
그렇죠.
예.
그런데 어 이제 예.
연준도 계속 뭐 지표를 보면서 결정하겠다 이렇게 얘기하는 이유가 있긴 있네요. 그러니까. 예.
그렇죠.
예.
그래서 팔월 달에 이제 잭슨홀 미팅 있고 구월 달에 FOMC 있는데 그 둘 중에 한 번 얘기할 것 같고요.
네. 네.
예, 그리고 어, 시기는 뭐 내년 연초로 저는 전망하고 있습니다.
음.
예.
음, 크게 뭐 시장에서 이, 저 보는 거랑 크게 다르지 않을 것이다.
예, 크게 다르긴 힘들다.
예. 예, 이렇게 정리를 하면 되겠습니다. 최근 이제 그 증시를 보면 이제 시-, 심리, 아까도 뭐 저기 그 경기 둔화 우려하면서 심리 얘기를 좀 했는데 심리에 의해서 좀 많이 움직이잖아요. 아, 최근에 투자 심리는 좀 어떻게, 예, 보고 계세요?
예. 투자 심리가 이제 미국의 나스닥 지수나 에스앤피 오백 지수만 보면은 와, 미국은 굉장히 탐욕적인 시-, 수준에 와 있는 거 아니냐, 다들 너무 그러니까 잔치를 하고 있는 거 아니냐 이렇게 보실 수 있는데, 어, 저희가 그 공포, 공포 지수를 좀 보는데 그걸 보고 좀 놀랐어요.
음. 네, 예. 예. 예.
왜 그러냐면은 미국에는 이런 공포와 탐욕 지수가 있습니다.
네. 네.
예, 그래서 씨엔엔에서 집계를 해서 이제 매주 발표를 하고 있고요.
음. 네. 네.
그리고 요 시계 모양으로 왔다 갔다 하고 있는데 그림에 보시면은 지금 시계 추-, 방-, 방향이 삼십육을 가리키고 있죠.
네. 네.
그러면은 요거는 공포 수준에 가깝습니다. 그래서 백에 가까울수록 탐욕에 가까운 거고요.
아. 네.
그 다음에 이십 밑으로 떨어지면은 아주 극도의 공포 이렇게 보시면 되는데 삼십육이면 상당히 나쁘죠.
음, 음. 공포가 있으면 불안해하는 거고 탐욕 쪽에 있으면은 너무 이제 좋게 보고 그냥 막 소위 우리 말로는 지른다 그러죠.
네. 네. 모두 그냥 네, 주식을 몰빵 쳐놓은 거죠.
예, 막 예, 예.
펀드 매니저들도 막 백 퍼센트 사놓고 뭐 이런 거죠. 예.
예, 예, 그런 식으로 이제 지수를 보면 되는 거고, 예, 지금 삼십육 쪽에 있다.
예. 근데 이제 예, 그러니까 조금 의아하실 수도 있는데 이게 저번 주까지는 삼십이만에 있었습니다.
예. 음. 음.
그러니까 미국의 투자가들도 결국 어떤 생각을 하고 있느냐면은 어, 어 이거 코로나 변이 때문에 좀 두려웠던 거고요.
음. 네.
그 다음에 경기 모멘텀도 좀 둔화되니까 이런 부분들에 대한 걱정들을 많이 하고 있다라는 게 반영되고 있는 거죠.
음. 네.
예, 그런데 지금 차차 그러면은 여기서 더 나빠질 건지 아니면은 더 나빠지는 것들이 어, 더 다 반영이 됐는지 요걸 보셔야 되는데 이 지수로만 보면 많이 반영이 돼 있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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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실제로 저희가 풋과 콜의 비율을 나타낸 그 풋이라는 거는 우리나라로 치면은 인버스 이티에프를 산 거랑 비슷하거든요.
음. 네. 예.
예, 그러니까 거꾸로, 예, 내려가는 하락 쪽에 베팅을 한 이런 쪽에 수급들이 아직도 많이 있습니다.
거꾸로. 그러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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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미국에서도.
음.
그러니까 생각보다 나쁘지 않으면은 역발상을 해야 된다는 거죠.
음.
이미 투자가들은 약간 돈을 빼놨다 이렇게 보고 있는데 생각보다 안 나쁘면은 아, 다시 채워도 되겠구나.
음. 네.
이렇게 역발상으로 스탠스가 변할 수 있다.
음.
그렇기 때문에 지금 걱정 요인을 다시 요약하면은 테이퍼링이 있을 수 있고 델타 변이가 있을 수 있고 경기 둔화 요 세 가지인데 상당히 반영이 돼 있다.
네. 네. 네.
그렇기 때문에 어, 미국 주식도 큰 조정은 없을 것 같다라고 어, 저희가 결론내는 이유가 이렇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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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투자 심리 자체는 미국도 약간 그러니까 아, 공포를 느끼면서 좀 조심하고 있는 쪽에 있으니까 예.
예. 보수적으로 예, 들어가 있습니다.
예.
예.
현재 가격이 지금 그러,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가는 상당히 높은 수준이잖아요. 근데 이 높은 수준이 이 공포가 반영된 수준이다.
네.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네요. 그러니까.
네네.
네.
그리고 이제 뭐 사실 의아해하실 수도 있는데 미국은 지금 지, 지수는 많이 올랐는데 주가는 더 싸졌어요.
네. 네. 음. 아, 그래? 아니 사상 최고치 계속 지금 기록하고 있잖아요, 미국에서는.
예. 예. 지금 이제 요 왼쪽에 있는 차트의 추이가 있잖아요.
네.
십구 점 오라고 써 있는 게 뭐냐면은 빨간색 선입니다.
네.
이게 선진국의 피이알의 그 추이를 쭉 그려놓은 겁니다.
네.
보시면 일 년 전보다 지금 더 떨어졌어요.
음.
그리고 여기를 주도하는 건 이제 미국인데 미국도 똑같은 차트입니다. 이십일 정도로 이제 피이알이 나오는데 무슨 얘기냐면은 미국의 주가는 삼십 퍼센트 올랐거든요.
네. 음. 음.
연초 이후로. 미국의 주가는 삼십 퍼센트 올랐는데 기업 이익이 얼마가 늘었냐면 사십 퍼센트가 늘어났어요.
음. 음.
네. 그러니까 기업의 이익이 주가의 상승보다 더 컸기 때문에 기업, 아니, 그러니까 주가 나누기 기업의 이피에스를 해본 피이알이라는 게 더 떨어지는 거죠.
가 예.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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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어, 어떻게 보면은 아, 미국은 너무 올랐고 과열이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도 종종 계신데 기업의 이익이 증가한 게 더 컸고 그 상당한 드라이브가 그 중에서도 예측하지 못했던 상향 조정한 것들, 기업 이익을 아까도 처음에 말씀드렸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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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기업 이익이 이십 퍼센트나 상향 조정됐다고 말씀드린 것처럼 어, 예측치를 계속 깨고 올라가는 겁니다.
음.
그렇기 때문에 어, 미국의 어, valuation은 더 싸졌고 한국도 마찬가지입니다.
음. 음.
지금 피이알 기준으로 십일 점 구 밑으로 떨어져 있죠.
음. 네.
십일 점 오 정도까지 떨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그 연초에 막 한참 돈이 들어와 가지고 연초에 확 올라갔을 때 열네 배까지 갔었거든요.
네. 음.
그때가 조금 과열이었지 지금은 상당히 안정적 수준이다.
음. 음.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주가가 많이 올랐지만 그것보다 더 많이 이제 기업들이 벌고 있어 가지고 그 주가를 다 합리화시켜 버렸다는 거군요.
네, 그렇죠.
그러니까 예, 예.
그렇죠. 예. 그러니까 일 년 전보다 지금의 주가가 더 싸졌다.
그런 예. 음.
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상대적으로 보면 오히려 더 아, 주, 그러니까 기업 이익 번 거보다는 주가가 싸진 편이다.
예. 그렇죠.
아, 이렇게 이해를 하면 되겠네요. 어, 그러면 더 오를 어, 여지가 있다.
네, 맞습니다. 예.
이렇게 해석이 되겠네요. 그러니까. 예.
네, 더 오를 여지가 많죠. 네, 내년에도 기업 이익이 계속 증가를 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음. 음.
네.
그렇다면 그런 투자 심리를 보고 남들보다 조금 앞서 가지고 좀 먼저 투자한다면 어떻게 해야 되는 거예요?
저는 이제 그런 말씀을 계속 드려요. 그러니까 그 개인 투자자분들이라도 종목을 한 네 개에서 다섯 개 정도 서로 다른 성격의 주식들을 가져가시는 게 좋겠다라고 말씀드리면서 동시에 그 현금 비중도 한 경우에 따라서 지금 같은 경우는 한 뭐 이십 퍼센트 정도 이 정도는 이제 가지고 계신 게 조-, 가져가시는 게 좋은 게 어, 예상치 못하게 주가가 빠지는 것들이 있습니다.
네. 음. 음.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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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때 그 현금을 잘 활용을 할 수 있고요.
음.
두 번째로는 왜 네 개나 가져가야 되냐, 제일 좋은 거 하나면 되지 이렇게 생각하는데 사실은 저희가 연초에 생각했을 때는 삼성전자가 굉장히 좋았잖아요.
음. 음. 네.
그래서 이제 삼성전자가 굉장히 좋았는데도 거의 육 개월 동안 외국인들과 또는 기관들이 계속 수급이 안 좋아지면서 주가가 못 올랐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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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면은 사실 투자가들 입장에서는 굉장히 답답할 수밖에 없는 상-, 상황입니다.
음.
그렇기 때문에 어, 그런 종목도 하나 가져가지만은 반대로 다른 성격을 가지고 있는 인터넷이라든지 아니면은 뭐 이차 전지의 성장이 굉장히 좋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골고루 갖고 계시면은 어, 하나가 올라갔다가 하나가 빠질 때 이쪽이 좀 덜어서 이쪽 주식으로 옮겨서 더 단가를 낮추고 그러면서 수익을 더 빨리 낼 수 있고 이런 그렇게 심리적으로도 예, 압박을 받지 않을 수 있는 전략이에요.
음. 네. 음. 음. 예. 음. 음.
그래서 저는 이제 뭐 아까 처음에도 주식은 지금은 빠질 때마다 사셔야 된다 첫째, 그 다음에 종목장이다.
음. 음.
그리고 어, 종목은 한 네 개, 다섯 개 가져가면서 이렇게 계속 교체 매매를 하시면은 지치지 않고 그 다음에 또 싸게 살 수 있는 기회를 끊임없이 가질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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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살짝 여기 좀 하나 좀 추가 질문한다면 뭐 삼성전자 얘기하시면서 외국인이 팔았다고 그러는데 이 그래서 그 외국인들이 좀 많이 빠진 게 어 이게 많이 이게 언제쯤 돌아올 것인가?
네. 예.
이게 또 우리 국내 투자자들은 또 관심이 많거든요.
네.
요건 언제쯤 돌아올 것 같아요? 외국인 투자자 빠졌던 거.
네. 그러니까 외국인 투자 빠진 거는 사실은 어, 두 가지예요.
예. 음.
그러니까 자기네 시장이 훨씬 좋아서 <laughs> 예, 예.
음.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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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왜냐하면 다른 나라들 훨씬 좋죠.
미국 시장이 더 좋으니까. 어, 예.
왜냐하면은 이제 백신 맞는 속도도 자기네가 제일 빠르고 그리고 이제 경기 회복 속도도 자기네가 제일 빠르니까 그리고 빵으로 대표하는 그런 그 빅테크 기업들의 실적이 또 어마어마하게 서프라이즈 나왔거든요.
예, 예. 음. 음. 예. 음.
그러니까 이제 한국 같은 나라가 물론 좋지만 저희 나라에서 보기에는 더 좋은 게 자기네 시장이었다.
음. 예. 음.
그렇기 때문에 그 자기네 거 사느라고 바빴던 거고 첫 번째.
음.
두 번째는 아직도 이제 그 완전히 저희가 risk on, risk off라는 표현을 써요.
음. 네.
그래서 이제 risk off라는 거는 아 이제 조금 위험한 데를 투자해도 되겠다라고 생각하는 게 risk off거든요.
음. 네.
근데 그게 아직 불이 별로 안 켜졌어요.
음.
그러니까 미국의 투-, 안전한 데 위주로 하고 나는 달러 자산 위주로 가져가겠다라는 게 팽배해 있고 그러다 보니까 최근까지 계속 달러 강세 갔었잖아요.
음. 음.
네.
음. 음.
근데 달러 강세가 주춤해지고 그리고 상대적으로 어, 이머징 국가들은 성장률은 높잖아요.
음.
리스크는 높지만.
네. 예.
그렇, 그렇기 때문에 그 달러 강세가 주춤해질 때는 그러면은 그때는 한국도 사고 중국도 사겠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아직은 그게 아니에요.
음. 음. 음.
그래서 좀 시간은 걸릴 것 같은데 반면에 조금 더 그 세부적으로 봤을 때 좋은 뉴스는 지금 미국에서도 중국에 대한 투자에 대해서 상당히 회의감을 갖고 있거든요.
음. 예.
네, 왜냐하면
뭐 중국 규제 이슈가 엄청나게 커졌죠, 최근에.
그렇죠. 예.
예.
그러니까 이제 그거를 전체적인 규제라기보다도 보다도 산업별로 계속 규제를 하고 있는데 그것도 어, 룰을 깨는 규제들이 많아요.
음. 음. 음.
예, 그렇기 때문에 뭐 메이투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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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제 보시면은 이제 뭐 과징금이 일조 원 정도를 받을 수도 있다, 십억 불 뭐 이런 얘기도 있었고 알리바바도 이십삼억 불 과징금 받고 이러는데 어, 걔들이 뭐 잘못한 건 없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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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근데 룰을 바꾸는 거죠. 예, 좀 더 어, 어떤 고용자, 근로자 이런 것들을 위해서 룰을 바꾸고 있는데 그거 자체가 이제 투자자 입장에서는 너무 급격하게 변화가 있다라고 보고 있는 거고, 그래서 이제 미국에서 다시 말씀드리면 미국에서 중국에 대한 비중을 좀 줄일 수 있다.
음. 음. 네. 음. 음. 음.
그리고 줄여왔던 것 같아요.
네.
예. 그런데 줄이면은 같이 영향을 받는 게 아무래도 걔네들은 중국만 하고 한국만 하고 이런 자금도 있지만은 emerging market 펀드 또는 emerging market 이티에프로 인해서 통으로 투자를 합니다.
음. 네. 음. 음. 네.
근데 중국 비중이 제일 높아요. 삼십육 퍼센트나 되기 때문에 한국이 십삼 퍼센트입니다.
음. 음. 음.
그러니까 중국을 빼려고 그러면은 이머징 마켓에서 돈을 빼면은 한국도 같이 빠지겠죠.
음. 음.
예. 그런 게 최근까지 일어났던 현상이고요.
네.
반면에 빼고 보면은 아, 그렇다고 이엠을 다 줄이진 못할 텐데 이머징 마켓에서 어디가 좋은가 봤더니 중국보다는 한국이 훨씬 좋은 거죠.
음. 음. 음.
그래서 제 생각에는 아, 그러면은 그런 개별적인 이슈로 한국 주식시장에 돈이 들어올 수는 있겠다.
음.
그래서 말씀하신 것처럼 한, 삼성전자의 주가가 더 이상 빠지진 않겠다라는 생각도 좀 듭니다.
음.
네.
네. 그러니까 외국인 자금이 언젠가는 돌아올 텐데 그 시점을 좀 봐야 되겠네요. 그러니까 달러가 다시 약세로 돌아선다든지 아니면 달러 자금이 중국 말고 다른 신흥국에 좀 관심을 두기 시작할 때 그, 그 시점 되면 한국에 다시 외국인 자금이 많이 들어올 수 있는 어, 그런 시점이 되겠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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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그렇죠. 네.
자, 그렇게 해가지고 이제 쭉 그 하반기 아, 시장 전망 뭐을 해보면서 이제 전략을 좀 얘기해봤는데 일단 투자 구-, 꾸러미 한 네다섯 개는 집어넣어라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그렇다면 투자 꾸러미에 꼭 넣어야 되는 섹터 요걸 좀 꼽아주신다면 어떤 걸 꼽겠습니까?
네. 지금은 이제 작년에는 뭐 성장주 이렇게 또는 연, 상반기 올해 상반기는 가치주 이렇게 딱 끊어서 말씀드릴 수 있었는데 지금은 사실은 좀 고루고루 가져가셔야 돼요.
네. 네. 음.
그런데 그래도 그중에 압축을 해드리면은 어 뭐 자동차, 예, 그다음에 정유, 그런 이제 산업재 관련한 것들, 그다음에 삼성전자도 가져가셔야 되고요.
음. 음. 자동차, 정유, 음. 음. 음.
그리고 이제 또 성장주 쪽에서는 이제 작년에 비비아이지로 해서 한참 좀 배터리, 바이오, 인터넷, 게임 요 네 가지 섹터로 해가지고 상당히 재미를 보셨었잖아요.
음. 예, 예. 예, 비비아이지. 예. 음.
올해 하반기도 그 준하는 그 정도의 랠리가 있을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음.
그래서 그 네 가지도 같이 관심을 가지십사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예.
네,
그 섹터들 꼭 넣어야 되는 섹터들 말씀하셨는데 요 구체적인 거는 한 번 더 모셔가지고 왜 그걸 넣어야 되는지는 좀 더 자세히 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가지고 아, 방현철 박사의 머니머니 아, 그로쓰힐 자산운용의 김태홍 대표님과 함께 하반기 시장 전망하고 투자 전략에 대해서 얘기를 나눠봤습니다. 자, 아, 이제 마무리할 시간이 거의 다 됐는데요. 아, 이제 그 우리 저희 구독자분들한테 좀 마무리 인사로 우리 한국 투자자들에게 하고 싶은 얘기 한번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어, 저도 투자를 한 삼십 년 정도 했는데요. 그 투자는 그 안 좋을 때 좀 더 투자 비중을 늘릴 수 있게끔 그런 준비를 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또 너무 과열이 됐다고 생각했을 때는 좀 약간 조심하실 수 있는 이러한 기준을 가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지금의 상황이 어느 정도의 수준에 와 있는지 그냥 코스피 레벨만 보시는 것보다는 기간적으로 봤을 때 경기 사이클에서 어디인지 이런 것들도 같이 보시면 좋은데, 어, 저희가 볼 때는 아직 충분히 한 일 년 정도의 여유는 남아있다. 그때 가서 또 보, 보면 되니까요. 이렇게, 어, 생각이 들어서, 어, 저희는 적극적으로 주식을 계속, 어, 발굴을 하시고 또는 좋은 방송들 많이 보시면서, 어, 종목 피킹을 하시면은 좋은 성과가 있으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지금까지 방현철 박사의 머니머니 함께해 주신 그로쓰힐 자산운용의 김태홍 대표님이셨고요. 그리고 저는 조선일보 경제부의 박사기자 방현철이었습니다. 이 시간은 받으면 많이 많이 버는 방현철 박사의 머니머니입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